2024년이 됐다.
숨이라도 쉬고 쉬게 해주지.
한 세 발자국 가다가 넘어졌나?
오늘 처음 오셨어요?
부른 사람이 누군지.
노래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누구나 살아가는 보통의 인생을 살고 싶었다.
虚しい夢を見はったんやね。あんたが住む世界はそないな夢を見れば見るほど苦しくなるだけどす。
안녕 넷플릭스.
안녕, 넷플릭스.
네, 안녕하세요. 장태상 역을 맡은 박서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채옥 역을 맡은 한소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에다 유키코를 맡은 배우 수현입니다.
경성 크리처 연출을 맡은 정동윤입니다.
지금부터 경성 크리처 파트 2 commentary를 시작하겠습니다.
あれどすか？精神。
마에다 그리고 세이신.
마에다 세이신.
세이싱.
<laughs> 先生.
まだ生きてはったんやな。
세이싱.
精神先生。
무서워. 저는 촉수가 앞에서 딱 멈추길래 촉수가 도대체 몇 미터일까?
마에다가 선대까지가 가장 먼
먼.
마에다 앞에서 멈춰!
거리였는데 <laughs> 사실 크리처 키나 이런 것도 앵글 컷에 따라서도 조금 어떤 건 더 키워야 될 때가 있었고 나중에 보고 조절들을 더
맞아. 그래서 막 부감샷에서 보는 크리처는 좀 아기 같더라고요.
아기.
두꺼비 같기도 하고 약간.
두꺼비? 아, 두꺼비 같긴 했지 약간.
이렇게 보니까 너무 달라요. 궁금했는데.
그때 언니도 초록봉 있었어요?
있었나? 나 기억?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나 이걸 처음 봤어.
<laughs>
나도 이 장면 자체를 처음 봤어.
이때 엄청 더웠는데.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거는 어떤 관계가 있다 정도로 시청자분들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설정이 좀 있잖아요.
마에다가 어렸을 때 가정 선생님으로 채옥이 엄마 성심이었던 거죠. 드라마 장면에도 찰나에 나오는데 앨범 액자를 넘겨보다가 옛날에 이제 성심하고 찍은 사진을 하나를 살펴봐요. 어렸을 때 굉장히 돈독한 관계였던 것 같은데 사랑에 빠진 남자가 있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남자가 성심을 좋아하는 거를 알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관계가 좀 어긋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여자들의 이 관계가 재밌게 느껴진 것도 있었고 괴물을 봤을 때 그 성심에 변해 있는 걸 보고 저도 좀 현장에서 마음이 그냥 재미있는 감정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유일하게 내 맘대로 되지 않은 존재.
그러니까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아, 내가 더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곳으로 가야겠다 해서 이제 경성으로 온 거고, 이시카와라는 매우 소나기에 딱 쥐을 수 있는 남자를 잡아서 결혼을 했고, 어느덧 길을 가다가 성심이라는 존재를 보게 된 거예요. 막 시간이 좀 흐른 후에. 지금 표정을 보면 마에다 되게 썩소 느낌이 좀 없잖아 있는데 그 너무 당황한 그 찰나의 순간을 좀 담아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오히려 성심이는 약간 반가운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쳐다보는데 마에다는 그때의 모멸감 이런 게 생각나서 표정을 숨길 수 없었던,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쌍한 사람인 것 같아요. 온전한 사랑을 한 사람이 아니고 자기만의 방식이지만 좀 어긋난 사랑을 표현하고 자기가 최대치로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세상이한테 친구 아닌가요?
혹시 사람의 목숨이 동등하다고 생각해요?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우리 친구잖아.
아직 친구.
그런 식으로 자기 사랑을 표현했지만 어쨌든 그런 거는 거부당했고, 그래서 죽여버리려고 하는 약간 왜곡된 사랑, 그런 거를 배웠던
친구 집착. 친구 아니면 다 죽여.
친구 내 맘대로 안 되면 다 죽여야 돼.
근데 뭔가 이런 전사 없이 그냥 보면은 마에다가 성심을 사랑했는데 성심이 자기를 사랑해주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아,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 충분히 감정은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게 상황은 모르겠지만 감정은 느껴지더라고요.
해석의 여지가 다양하게 좀 열어놓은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기모노를 입는 것 자체가 사실 쉽지는 않았는데 일본어는 수업을 진짜 많이 했어요. 시간이 좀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화상으로 굉장히 수업을 많이 했고 그중에서도 교토 사투리는 정말 부드럽고 우아하고 그치만 힘이 있는 그런 사투리로 알고 있거든요.
こうないしてみると目つきが精神に似てはるな。
그 자체가 마에다한테는 정말 캐릭터의 많은 부분을 만들어주는 도구였어요.
다른 사람 멈춰 있는 거 알았어.
다른 사람 같아요?
네, 다 멈춰있더라고요.
다른 사람 다 멈춰있대.
그거 그냥 진짜로 멈춘 거예요? 왜 이렇게.
멈춰!
그 찰나의 direction을 또 엄청 주셨었는데.
당신이 무슨 짓을 했든 내가 찾아낼 거요.
지금 날 상대해보겠다는 뜻인가요?
이때 너무 많이 울었어.
구차하더라도 살아남아야 하니까.
<laughs>
아무도 우리가 당한 일을 기억해주지 않는데. 그거 아시오? 그 사람들 모두 이런 세상이 아니었으면 겪지 않았을 일들이요.
나 저 때 진짜 많이 울었는데.
슬퍼. 저도 많이 울었어요.
왜 자기 먼저 찍었을 때 저는 뒷모습이었는데 오열하고 있었어요, 본인이.
함부로 쓰레기라고 말하지 마시오.
그리고 뒤에 선생님들 표정을 보니까 난 그게 보이니까 너무 눈물이 나는 거야.
뒤에 김혜수 선생님 계셨는데 <laughs> 선생님도 계속 울고 계시는 거예요.
와. 네.
그러게요.
저기서 계속 참다가 이제 딱 돌아왔을 때 얼굴 보고 막 엄청 터지더라고요.
맞아. 진짜.
들어갑시다.
선배님이 뒷대사가 날이 차다고 들어가자고 한.
날이?
나 거기서도 좀 많이 울었던 것 같아.
아직 자요?
맞아, 맞아.
그런 사람들이 장상을 어떻게 배신했었는지 알고는 있어요?
어쨌든 장태상은 금옥당 식구들이 자신들을 한 번씩 다 배신한 걸 알면서도 우리 어쩔 수 없었잖아, 알고 있어, 같이 가자, 이런 마인드가 굉장히 컸던 사람이고, 마에다는 그런 건 쓰레기야, 근데 왜 너는 그 사람들을 돕고 나를 오히려 몰라주고 배신해?
이미 오래전에 당신 어미를
약간 이런 가치관의 차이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태상이 마에다가 하는 말에 충격받지 않고 자기 사람들을 대변해서 하는 말이 뭔가 뒤통수한테 탁 맞은 것처럼 그 시대가 만든 배신이라는 말이 진짜 어울리는 키워드인 것 같아.
인물 자체의 감정으로만 보면 둘 다 이해가 가요.
약에 빠진 인간이라는 게 자기 살기 급급해서 눈에가 뭔지도 모르고.
시대가 그렇고 서로를 이해할 수가 없는,
마에다도 그때 가서 변할 수가 없는 거야.
그렇죠. 전혀 하나도 서로 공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친구를 할 수가 없지.
장상은 온손병원 들어가기 전이 훨씬 더 좋았어요. 다시 그때로 돌아가 주세요.
장상은 본인과 닮아있는 면이 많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나는 너의 그런 모습이 좋아. 너는 저 사람들 신경 쓰지 마. 나들 좀 봐줘. 나 너 친구잖아. 라고 하는 그런 좀 처절함도 있고. 그런데 그는 결국에 자기의 사람들과 애국심과 이런 거를 선택하는 걸 보고 더 자신이 외로워지는 그런 감정이 들어서 슬펐어요. <laughs>
태상이란 인물이 뭔가 이익 구조를 위해서 관계를 맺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거짓으로 대하진 않았었을 것 같아요.
볼 일이 있어
근데 상황에 의해서 관계가 변하듯이 그런 것도 자연스럽게 좀 변화한 거 아닐까.
나가는 우리 둘은 좋은 시절까지 함께 할 테니까.
어쩌면 채옥이는 그 좋은 시절이 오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너무 환상 같은 일이니까 채옥이한테는.
그 좋은 시절이 오겠어.
약속은 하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는 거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쩌면 태상이도.
태상이는 어떻게든 지키고 싶었을 것 같아요. 이 이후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진 모르겠지만 혹여 그 일이 암울하더라도 이 사람만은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왜 이렇게 총을 훔칠지는 몰랐을 것 같아요. 아끼는 건데 그걸 훔쳐가 기어이 일을
팔찌 잡고 있는데 난 총만 보고 있어. <laughs>
빨리 나가지도 않는 거 그거 챙겨가지고.
빨리 나가야지. 아...
우왕, 초록색 짝대기. <laughs> 귀신 같아, 귀신.
난 저 뒤에서 가만히 있기가 너무 힘들었어.
자세가 힘들어 보여.
엄마한테 say goodbye 너무 오래 해가지고.
<laughs>
이게 제가 알기로는 어머니 그만해를 이제 우리 그만하자로 바꿨어요. 엄마랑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휘말린 그런 죄책감들 때문에 우리 이제 그만하자고, 주변 사람들 그만 괴롭히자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담고 싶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 장면 찍을 때 기억이 나는 게 멜로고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중에 누군가가 되게 심각한 상황에 처하면 뭔가 이렇게 안아야 될 것 같은 1차원적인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저런 위치도 그냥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넘어져 있고 뭔가 이렇게 해서 뭔가 뭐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어서 또 좋았던 것 같아요.
힘들었던 촬영이죠. 감정도 막 엄청 격해야 되고 그래서 두 분이 엄청 고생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저도 마지막 10부 믹싱을 하다 보니까 조금 울컥했던 장면이었던 것 같긴 해요.
맞아요.
태상이가 막 부르짖는 모습이 그게 좀 슬퍼가지고
맞아. 처음으로 태상이 모든 걸 다 놓고 이렇게 악지르는 그런.
이렇게 드라마 끝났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리고 맞아. 드론 마지막에 띄우는데 서준 오빠는 저를 이제 계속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제 그 모션을 취해야 되는데 <laughs> 나보고 콧바람이 왜 이렇게 차갑냐고.
사시나무. <laughs>
난 움직이면 안 되니까 나는 그냥 이러고 가만히 있는데 숨이라도 쉬고 쉬게 해주지. <laughs> 그때 그래서 엄청 되게 추웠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날.
맞아요.
진짜 어두운 밤하늘에서 도대체 이 크리처가 어떻게 움직일까도 그냥 상상했어야 됐고.
그리고 그때 오빠가 저의 체중을 다 실어서
한 세 발자국 가다가 넘어졌나? <laughs> 생각보다 힘들어가지고.
아니 이게 진짜 여러 번 했어요. 팔로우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 여러 번 하니까 누가 누굴 지키나 뭐 이런 생각이
맞아, 맞아. 계속 걸어가다가 넘어지고.
누가 누구
<laughs>
컷하면 카메라 감독님이랑 저랑 서준 선배님이랑 다 와, 와 이러면서.
다 아 그랬죠. 네.
엔드벨트.
자, 처음에 촉수 찔리는 것만 준비할게요.
죄 지은 것도 없는데 자꾸
세상의 경쟁이지.
그냥 채우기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이었을 것 같아요. 엄마는 이미 이렇게 되었고 나랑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 남았는데 그렇다고 사랑하는 사람을 보낼 수는 없고 문제 있는 사람들 <laughs> 둘이 조용히 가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궁금했던 게 모성애만이 이 폭주를 멈출 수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멈출 수 있는 건 사실 채옥이뿐이었던 거 아니었을까. 채옥이가 나서는 것밖에는 없었다.
들어보니까 공감이 되네요.
오늘 처음 오셨어요?
누구세요?
<laughs> 마지막도 원래 채옥이가 찔리는 게 아니었었어요, 맨 처음에. 근데 이제 막 작가님하고 얘기를 막 하다가 대신해서 찔러주면 어떻겠냐. 크리처 입장에서는 자기 딸을 데리고 도망가는 어쨌든 그런 인물이어서 걔를 공격하려고 할 수밖에 없고 굉장히 중요한 코드죠, 사실은. 저희 그 모성애 코드가.
파트 2 commentary긴 하지만 진짜 개인적으로 과거에 채옥이랑 엄마랑 이렇게 two shot이랑 크리처로 변해서 채옥이랑 two shot 이렇게 바뀌는 거기가 저는 조금 소름 돋았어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는 언제나 세 분의 소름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무슨 말이야?
하고 싶은 말이 없어요, 지금. <laughs> すごい.
귀여워.
남자인지 여자일진 모르고.
아예 눈동자가 나오잖아요.
가토가 너무 집요하다 <laughs> 이런 생각은 했어요. 진짜 미친놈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긴 했어요.
명자가 너무 불쌍해.
명자 불쌍하지.
직접 분장하신 거예요?
분장하신 거죠, 약간.
직접 특수분장하고 저 상태 마에다는 이제 정말 무기력한 모든 걸 잃은 상태인데 가토가 보통이 아니어서 <laughs> 또 새로운 장을 열어가자는 걸 보면 무언가 이렇게 불을 붙이는 것 같은 그녀 안에 뭔가 남아있나? 그런 씬인 거죠.
늘 누리고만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제 절체절명의 위기가 다가왔고 이 친구에게도 약간 선택이 강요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마셔야 되나? 안 마셔야 되나? 결과는 시즌2에서.
노래하시는 거예요?
아, 이 노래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노래가 참 좋아요.
<laughs>
우리 가토만큼 뒤지지 않는 집요함의 정동윤 감독님이 계시기 때문에 몇 시간을 있었죠, 그때?
30분?
네, 거짓말이고요. 네.
수중 촬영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물속이라서 어쨌든 몸 자체도 자유롭지 않고 뭐 카메라와 이게 맞추는 것도 쉽지 않고, 근데 이제 소희 씨가 물을 너무 좋아한다고 하길래
저는 물은 안 무서워해서 잘 됐다.
잘 됐다. 그래서 너무 잘해줬어요. 너무 잘해줘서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유자재로 해서 놀랐던 경험이.
일단은 눈을 떴는데 이게 착한 눈인지 나쁜 눈인지는 시즌2에 확인해.
情勢に左手は金の深く因縁するとこなり。不毛に金を激のくべし。なまので。
그 TV 속 화면은 어쨌든 그 이후에 대한민국의 변천사? 짧게 짧게 집어넣은 것 같아요. 뭐 이러이러한 역사적인 사건들이 있었고 2024년이 됐다. 익숙한 뒷모습의 얼굴이 그걸 보고 있었고, 근데 목 뒤에는 상처가 있다. 문을 열었더니 2024년 남산이 보이는 서울 배경에 이야기가 펼쳐질 거다. 태상이란 이름으로 안 불리고 있다. 간단하게 좀 함축적으로 담아보려고 했죠.
호재야, 준비됐다. 가자.
이 정도가 저희가 줄 수 있는 떡밥인 것 같습니다.
장태상의 몇 대 손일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TV가 몇 인치인지, 뭐
부른 사람이 누군지, TV 화면 속 콘서트
BTS인지 블랙핑크인지
누군지 나는 궁금하던데.
어떻게 말씀드려요?
태상과 채옥의 만남? 여기에 더 포커싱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멜로를 얘기하는 건데 그거를 제일 포인트로 봐주셔서 시간이 78년이 흐른 후에도 이들의 사랑이 다시 이루어지고 막 그걸 응원할 수 있게 만들어지는 그런 포인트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속도감? 정신 차려보니까 마지막 화가 될 것 같은 그런 속도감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인물들이 나오고 시즌 1과는 또 많이 다른 새로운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신선하지 않을까. 시즌 1에 비해 또 그 정도?
덧붙이겠습니다.
네, 이렇게 commentary를 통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궁금증도 많이 해소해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다시 한번 시즌 1 디테일도 파헤쳐보는 시간 꼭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마 commentary를 보시고 조금 더 연출적인 부분이나 연기나 많은 것들이 새로이 보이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 역시 그랬거든요. commentary 보시고 한 번 더 경성 크리처를 스트리밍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경성 크리처 파트 1, 파트 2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Netflix!
오늘도 Netflix.